여러분 겨드랑이 두드려 보셨나요? 매일 일 분만 겨드랑이를 두드려주면 생각보다 몸이 많이 바뀝니다. 오늘은 매일 겨드랑이를 두드리면 생기는 변화 세 가지 알려드릴게요. 화면 두 번 누르세요. 겨드랑이에 힘 나옵니다. 삼 위. 굽은 자세가 조금씩 펴지기 시작합니다. 겨드랑이 주변은 가슴 근육, 등 근육, 갈비뼈가 한꺼번에 모이는 자리입니다. 여기가 굳어 있으면 어깨가 앞으로 말리고 등이 굽고 가슴이 답답해져요. 매일 가볍게 겨드랑이 아래 갈비뼈 주변을 톡톡 두드리고 쓸어주면 굽어있던 상체가 조금씩 펴지면서 어깨가 뒤로 열리는 느낌이 납니다. 이 위. 어깨목 결림이 풀리고 숨이 깊어집니다. 겨드랑이 근처를 자극하면 어깨로 이어지는 근막 근육이 같이 풀리면서 목승목근 긴장이 줄어드는 효과가 있습니다. 두드리면서 같이 깊게 숨을 들이마셨다가 내쉬면 갈비뼈가 움직이면서 호흡 근육까지 같이 스트레칭돼요. 그래서 어느 순간 어? 나 요즘 숨이 좀 더 깊게 쉬어지네 하는 느낌이 올 수 있습니다. 일 위. 림프 혈액 순환이 좋아지면서 몸이 가볍게 느껴집니다. 겨드랑이 주변에는 림프절과 혈관이 많이 지나갑니다. 가볍게 두드리고 문질러주는 자극은 일종의 셀프 림프 마사지처럼 작용해서 팔어깨 붓기, 묵직한 느낌, 저릿저릿함, 이 완화되는 데 도움이 될 수 있습니다. 연구에서도 가벼운 마사지 두드리기 같은 자극이 림프 혈액 순환과 통증 조절에 도움이 될 수 있다는 보고들이 있어요. 단, 유방암 수술로 겨드랑이 림프절을 제거했거나 심한 통증 붓기가 갑자기 생겼다면 무리하게 두드리지 말고 반드시 의사와 상담하셔야 합니다. 정리하면 림프 혈액 순환이 좋아져 몸이 가벼워지고 어깨목 긴장이 풀리면서 호흡이 깊어지고 굽은 자세가 조금씩 펴지는 효과를 기대할 수 있습니다. 여러분은 오늘부터 어느 쪽 겨드랑이부터 일 분씩 두드려 보시겠나요? 댓글에 오늘부터 일 분 겨두드기 시작합니다 라고 적어보세요.